즉 내륙의 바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영산강 유역에 펼쳐져 있는 땅은 언제 생겨난 것일까요? 가장 오래된 땅은 지금으로부터 10억 년 전에 생겼다고 합니다. 영산강이라는 이름은 언제부터 사용했는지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아빠 여기 꼭 앉아계세요.
조선시대 기록을 보면 금강, 목포강, 영강, 영산강이라는 여러 가지 이름이 보이는 것으로 보아 조선시대 때부터 일부 사용하던 이름을 일제강점기에 지금의 한자로 정착시킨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영산강 이름에 얽힌 이야기를 두 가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나주에 정노인이 살았는데 이 노인은 아무런 근심이 없이 행복한 사람으로 모든 사람이 부러워했답니다. 그런데 나주 고을의 원님이 이 소문을 듣고 자기도 근심과 걱정으로 마음이 편할 날이 없는데 일개 노인이 근심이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 정노인을 불렀습니다. 원님은 정노인에게 자신의 여의주를 주며 그 기특하여 여의주를 주는 것이니 잘 보관하였다가 내가 보고 싶다고 할 때 가지고 오너라 고 하였습니다.
아니 이렇게 좀
원님은 그렇게 정노인을 돌려보낸 후 사공에게 일러 정노인을 배로 건네주며 여의주를 강에 빠뜨리도록 일을 꾸몄습니다. 여의주를 잃어버린 정노인은 근심 걱정으로 몸져 눕고 말았죠. 원님은 정노인이 구슬을 강속에 빠뜨렸다는 보고를 받고 정노인에게 한 달 후에 여의주를 가지고 오라 전했습니다. 전가를 받은 정노인은 곡기를 끊고 몸져 누웠는데 이를 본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생각하여 잉어를 사서 정노인의 밥상에 올렸다고 합니다.
염색은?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노인이 잉어 배를 가르자 잉어 뱃속에서 자기가 물속에 빠뜨렸던 여의주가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정노인은 기뻐하며 원님을 찾아가 여의주를 내놓자 이번에는 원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원님은 여의주를 찾은 내력을 듣고 감복하여 과연 당신은 하늘이 낸 분이요 하며 자기가 꾸몄던 사실을 고백하고 후한 상을 내렸다고 합니다. 정노인은 너무 기뻐서 잉어를 잡았다는 광탄 강가에 들방을 세우고 며느리의 이름을 따서 영산서원이라고 했고 이로 인해 이 강을 영산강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영산강에는 많은 잉어들이 잡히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잉어를 드실 때 조심하세요. 여의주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또 하나는 흑산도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홍어로 유명한 흑산도 들어보셨죠? 영산강의 영산이라는 말은 원래 고려시대 때부터 흑산도에 설치되었던 영산현이라는 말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지리지인 신증동국여지승람에 따르면 고려 말엽 왜구들이 침입해서 남해안을 노략질할 때 영산도 사람들이 나주 남쪽 남포 강가, 지금의 영산포에 피난 와서 살았기 때문에 이곳을 영산현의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라 하여 영산포라 했고, 그 앞을 흐르는 강이라 하여 영산강이라 했다는 것입니다.
왔다가 그러면 가는 거리가 몇 분일까요? 어? 그렇지. 몇 번?
이쯤에서 영산포 홍어 이야기가 나와야 되겠죠?
오, 맞았어요. 자, 앞에 봐보시죠.
원래 홍어는 흑산도 홍어가 유명하죠. 그런데 흑산도 사람들은 홍어를 삭혀 먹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반 생선회를 먹듯 잡아서 바로 먹죠. 그런데 이 흑산도 사람들이 영산포에 피난와 살면서 고향 맛이 그리운 겁니다. 그래서 흑산도에서 올라온 배에는 홍어를 싣고 올라왔는데, 그때만 해도 바람과 물때만을 타서 올라오는 무동력선이었기 때문에 올라오는 기간 동안 홍어가 삭혀져 버린 것이었죠. 그래도 먹어보니까 큰 탈이 없었기 때문에 영산포 사람들이 홍어를 먹기 위해 홍어를 맛있게 삭히는 기술이 발달하게 되었고, 흑산도와는 달리 눈물나게 톡 쏘는 알싸한 홍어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왜 영산포 홍어가 전국을 평정하였는지 아시겠죠? 영산강은 날마다 밀물과 썰물이 교차되는 바다와 똑같이 바닷물이 드나들었기 때문에 영산강가에는 모래사장이 길게 뻗어 있어 1970년대까지만 해도 영산강변의 해수 모래찜질은 일대에서 아주 유명했습니다.
추워? 아빠 줄까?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영산강변에 단무지용 무를 많이 심었습니다. 원래 무가 물이 쏙쏙 잘 빠지는 땅에서 키워야 맛이 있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영산포 포전 무는 전국적으로 유명했었죠.
야, 봐봐. 너 봐봐.
현재도 나주에 여러 개의 단무지 공장이 남아 있습니다.
야, 봐봐.
그러나 1980년대 초반 영산강과 바다가 만나는 목포의 하구언이 만들어져 더 이상 바닷물이 올라오지 못하게 되면서 커다란 담수호로 변해버렸습니다.
1970년대까지 영산강에는 어종이 풍부하여 어팔진미가 유명했습니다. 팔진미란 나주의 유명한 먹을거리를 말하는 것으로 어팔진미에는 조금물 또랑총대, 몽탄강 숭어, 영산강 빙어, 구진포 웅어, 황룡강 잉어, 황룡강 자라, 수문리 장어, 복바위 복어를 말합니다.
이따 엄마만 시연이만 타줄게. 될까?
영산강에서 잡히는 재첩은 어른 손가락 한마디만큼이나 큰 것으로 섬진강 재첩보다 유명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바닷물이 안 들어오면서 다 사라져버려 정말 그때의 영산강이 그립기만 합니다. 영산강은 그냥 강이 아닙니다. 고대부터 역사와 문화를 실어 나르던 해양 실크로드입니다. 20만 년 전부터 영산강을 따라 사람들이 드나들면서 문화를 탄생시켰습니다.
괜찮아.
구석기 시대부터 영산강가에 사람들이 살면서 배를 띄우기 시작했고, 삼국시대에는 중국, 동아시아, 일본 등과 활발히 국제교류를 했습니다.
괜찮아. 나
후삼국 시대에는 서남해의 패권을 잡기 위해 견훤과 왕건이 영산강에서 치열한 해전을 치르게 됩니다. 나주를 차지하는 사람은 영산강을 따라 바다로 나가고 들어오는 모든 것을 손에 쥘 수 있으니 나주는 용이 승천하기 위해 꼭 필요한 여의주와 같은 것이었죠.
어.
견훤과 왕건이 얼마나 치열하게 싸웠는지 지금까지도 그때 피비린내 나는 싸움 이야기가 고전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기와.
이후 왕건이 나주와 힘을 합하여 고려를 건국했죠. 나주 사람들은 왜 왕건과 손을 잡았을까요? 왕건의 두 번째 왕비 장화 왕후의 집안인 오씨 세력은 서남해를 무대로 활동하던 대표적인 무역상이었으며, 왕건의 집안은 대대로 예성강을 중심으로 활동하던 북쪽의 해상 세력이었으니 이 두 세력이 서로 손을 잡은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추워? 어깨 펴. 내려가 보자. 시연아 이쪽으로 와봐. 시연이도 이쪽으로 와봐.
이렇게 건국된 고려는 우리나라 최초의 해양 통일 국가였습니다. 왕건이 나주 오씨 부인과 처음 만난 것으로 전하는 전설의 샘 완사천이 나주 시청 앞에 있죠. 전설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왕건이 동해 밑에서 해군 대장을 하고 있을 때 나주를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 배를 타고 지금의 나주역 자리에 있던 목포라는 항구에 도착하여 보니 모든 기운이 서려 있는 곳이 보였습니다. 그곳에 가니 아름다운 처녀가 시냇가에서 빨래를 하고 있었죠. 처녀에게 물을 한 바가지 달라고 청하여 처녀가 다 같이 발밑으로 뛰어 물을 건넸습니다. 왕건이 처녀의 지혜에 감탄하여 성씨를 물으니 오씨 집안의 딸이라 하였고 둘은 혼인을 하게 됩니다. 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왕건에게는 첫 번째 아들이었으며 후에 왕건의 뒤를 이어 고려 2대 왕에 오른 태종입니다. 태종은 어릴 때부터 문무에 뛰어났고 특히 왕건과 더불어 북진정책이 신임도였던 왕으로 왕건이 매우 사랑하고 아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주를 왕이 탄생한 곳이라 하여 어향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고려시대의 왕조의 고향이자 외갓집으로서 중앙 정치 무대에 우뚝 서게 된 나주는 983년 고려 성종 때 전라도 일대를 관할하는 도청 소재지인 나주목이 되었습니다. 조선시대까지 나주목은 전라도 일대 5개 군과 11개 현을 다스렸으며 1895년 구한말까지 약 1000년간 전라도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래서 나주를 천년고도 목사고을이라고 부릅니다.
너희 안 추워?
지금도 나주 시내에는 당시의 나주 읍성과 관아 건물들이 남아있어 조선의 도시가 어떤 모습이었을지 잘 볼 수 있습니다. 그중 나주 목사가 살았던 나주 목사 내아 금악터는 TV 프로그램 1박 2일에 나오면서 아주 유명해졌죠. 금악터는 유료 전통 한옥 체험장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예약이 어려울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특히 벼락 맞은 팽나무가 안뜰 오른쪽에 있는데요. 승진과 시험운이 필요한 사람들이 살포시 아르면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여 소원나무가 되었습니다. 조선시대 목사가 살던 관아에서의 하룻밤이 매우 독특한 추억을 만드는 장소가 되겠죠. 똑같은 시간을 살아도 생각하는 대로 사는 사람들과 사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죠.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어쨌든 이 배에서 좋은 생각 담아가는 장소가 되었으면 합니다. 추억의 영산강 노래를 들으시면서 휴양지점인 한국천연염색박물관에서부터 역사의 현장을 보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애기가 다 그런다.